우리 친구들 잘 있었어요? 어, 잘 있었어? 어, 그 전사님이 그 지금 일월 달도 한 세 번째 주일인가 되는데 전사님이 항상 뒤에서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는 걸 막 지켜보는데 관찰하는데 매주마다 예배 드릴 때마다 예배 태도가 너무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친구들 예배 숫자도 점점 늘어나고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 같이 전사님이랑 같이 볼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믿음에 대한 말씀인데 전도사님 한 절, 우리 여러분 한 절 또박또박 읽-, 읽을게요. 자, 전도사님 먼저 읽을게요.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해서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는 않지만 그것이 사실임을 아는 것입니다.
옛날 조상들도 믿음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믿음을 통해 우리는 이 세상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보고 있는 것들이 보이지 않는 어떤 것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하나님께 더 나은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벨이 드린 제사를 기뻐 받으시고 그를 의인이라고 부르셨습니다. 아벨은 죽었지만 여전히 그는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말하셨습니다.
자, 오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지 않고 하늘로 옮겨져서 아무도 그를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신 것입니다. 성경은 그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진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였다고 증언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는 그가 계시다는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진정으로 믿어야 합니다.
우리 다 같이 전사님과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를 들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순종해서 그의 가족을 구원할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세상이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하나님과 의의 관계를 맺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있었죠? 자, 한 주 동안 너무 잘 있어서 전사님 기분이 너무 조-, 좋아요. 자, 오늘 전사님 같이 아, 볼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이 무엇이라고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 다 같이 또박또박 시작!
믿음으로 하나님께
인정받은 조상들. 오늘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믿음이란 이야기예요. 바로 믿음이란 이야기예요. 우리 친구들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 한번 들어봤어요? 빙산의 일각?
그러니까 북극이나 남극에 삐쭉 솟아있는 얼음 덩어리 있잖아. 이것을 빙산이라고 하는데, 아, 이 빙산의 일각이라는 어, 것은 어떤 말이냐면 어, 보이지 않는 것보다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이 더 크다는 얘기예요. 우리 한번 사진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바다 위에 삐쭉 솟아있는 게 이게 빙산이죠. 근데 바다 밑에 위에 솟아나온 것보다 더 커요, 작아요? 근데 바다 밑에 있는 것이 보일까 보이지 않을까? 우리 눈으로 보이지 않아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위에 솟아나와 있는 빙산일 뿐이고 이 바다 속에 있는 것들은 이 빙산보다 더 커요. 이것을 바로 빙산의 일각이라고 그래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지, 보이는 것보다 더 크다는 이야기예요. 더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이런 거지. 잘 봐. 전사님이 보여? 네. 전사님 머리 조금만 보이지? 아니요. 다 보여? 어, 진실되네. 자, 그 봐봐. 전사님 그 위에 그 조금 머리만 보이잖아. 근데 전사님이 이 강대상 아래 숨겨져 있었지. 그러니까 이거, 이것이 바로 빙산의 일각이에요. 전사님이 우리 친구들 눈에는 머리 위에 조금밖에 보이지 않았지만 나머지 몸은 바로 강대상 아래 숨겨져 있었죠. 이것이 바로 빙산의 일각입니다. 세상에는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보이는 것들은 뭐냐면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 책상이라든가 뭐 스피커라든가 뭐 성경책이라든가 아니면 키보드라든가 이것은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이 무엇일까? 눈으로 볼 수 없는 것. 그지? 투명한 것도 볼 수 없고 공기도 볼 수 없어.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추상적인 단어긴 하지만 사랑을 볼 수 있을까? 볼 수 없죠. 우정을 볼 수 있을까? 볼 수 없죠. 하나님을 볼 수 있을까? 우리 눈으로 볼 수 없어요. 세상에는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보이는 것이 소중할까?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소중할까? 어, 정, 정확히 알고 있다. 세상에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있지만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보다 더 소중해요. 예를 들면 공기가 없으면 우리가 숨을 쉴 수 있을까? 숨을 쉴 수 없으면 우리 어떻게 되지? 바로 죽게 되죠. 그리고 어, 하나, 부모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볼 수 있을까? 어떤 행동으로 표현하시긴 하지만 사랑이 없으면, 그리고 우정이 없으면 가족과의 사랑도 없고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 맺을 수도 없어요. 보이지 않는 것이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전사님이 보니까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이는 모든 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가 있어요. 뭐 스피커라든가 책상이라든가 키보드라든가 보이는 모든 것들은 돈으로 바꾸어서 환산할 수 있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은 돈으로 바꿀 수가 없어요. 어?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어, 어떤 축구 선수가 몸값을 갖고 어떤 팀에 이적하잖아. 그치? 이런 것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것들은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해요. 이성적으로 이해하려는 것만 믿으려고 하고 보이는 것만 믿으려고 하는 게 바로 사람의 습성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들은 돈으로 가치를 매길 수 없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아, 전사님이 아, 스물두 살 때 처음으로 여자친구가 있었어요. 전사님이 스물두 살 처음으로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여자친구를 너무 사랑했어요. 너무 사랑해서, 사랑은 보이는 거라고 했어요? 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했어요? 어, 보이지 않는 거죠. 근데 전사님이 너무 섣부른 시도를 했었던 것 같아. 그 첫 생일날에 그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서 전사님이 하루 종일 밤새도록 편지를 썼어요. 생일이라서 편지랑 같이 그 집 앞에 있는 뜰에 나가서 네잎클로버 있잖아요. 그것을 따다, 따다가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편지와 같이 그 친구에게 생일 선물로 줬어요. 근데 역시 그 보이지 않는 것들을 바꿀 수는 없는 것 같아. 많이 싫어하더라고. 근데 이것을 봤을 때 전사님이 너무 섣불리 행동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마찬가지 이렇게 말한, 말한 것처럼 보이지 않는 것들은 보이는 것들보다 더 중요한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 오늘 우리 선, 전사님과 선생님이 본 말씀이 바로 보이지 않는 것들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 믿음이라, 믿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성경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이란 어떤 사실이나 사람, 어떤 존재를 믿는 마음이에요. 우리 이 말씀이 오늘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시작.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에 대하여
확신하는 것입니다.
또한 보이지 않지만
그것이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믿죠? 어, 하나님 믿죠? 이거 반드시 아멘 해야 돼. 우리 친구들 하나님 믿죠?
아멘.
자, 근데 여기서 우리 눈으로 하나님을 본 친구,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말하면 지금까지 모든 사람들 중에 하나님을 육안으로 본 사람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눈으로 본 적은 없지만 믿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고 그것을 바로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우리 귀한 이 믿음을 소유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그러면 어떤 친구들은 전사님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전사님, 어떻게 그냥 무턱대고 믿어요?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어떻게 내가 무턱대고 믿을 수 있나요? 어떻게 교회 나와서 그냥 전사님 하는 말씀 어떻게 그냥 이렇게 듣고 그냥 믿, 믿기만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전사님은 여러분들이 그냥 무턱대고 믿는 거 원치 않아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믿으라고, 믿음이라는 건, 신앙이라는 것은요, 한 번씩 한 번씩 내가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경험하지 않고 그냥 무턱대고 믿으면 언젠간 이 믿음이 변질돼요.
내가 조그만 시험이나 환난을 받으면 이 믿음이 무너지게 돼요. 근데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에게 단호하게 정말 힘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전도사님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에게 믿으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왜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지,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할 만한 증거들이 있는지 한번 우리 친구들과 같이 이야기 나, 나눠보고 싶습니다. 전도사님 크게 세 가지로 믿음을 왜 우리가 가져야 되는지, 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참인지 우리 머리로 한번 이해해보기 원합니다. 그 첫 번째 증거가 뭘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그 첫 번째 증거. 자, 그 첫 번째 증거는 무엇이냐면 바로 이 성경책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편지글이 바로 이 성경책입니다. 자, 그럼 또 어떤 친구들이 전도사님 그럴 거예요. 전도사님, 어떻게 이 성경책을 믿어요? 어떻게 이 성경책을 곧이곧대로 믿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한글을 누가 만들어, 만드셨죠? 자, 세종대왕이 만들었죠. 자, 그러면은 세종대왕을 본 친구. 어, 세종대왕을 봤어? 언제 봤어? 한번 얘기, 이야기해 줄래? 언제 봤지? <laughs> 세종대왕님을? 자, 우리 세종대왕님을 우리가 눈으로 본 친구들이 없어요. 근데 우리들이 어떻게 한글을 세종대왕님이 만드셨다는 걸 알죠? 바로 맞아, 책, 책에서 봤어요. 잘 얘기해 줬어요. 조선왕조실록이나 훈민정음이라든가 이런 책을 보고 우리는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믿음이 아닐까? 우리가 책을 보고 세종대왕님이 훈민정음을 만드시고 한글을 만드셨다는 것을 알, 알고 있고 믿고 있는데, 그럼 어, 이것도 믿음의 어떠한 부분이 아닐까? 마찬가지예요. 이 성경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편지예요. 우리가 이 성경을 보고 이 성경을 읽고 하나님이 계심을 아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믿음을 어떻게 우리가 믿을 수 있을까? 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참일까? 우리 두 번째 증거입니다. 두 번째 증거는 바로 이 세상이에요. 자, 봄이 가면 뭐가 오죠? 여름. 여름이 가면 뭐가 오죠? 자, 가을이 가면 뭐가 오죠? 자, 이 계절의 변화. 아니면 봄이 오면 웅크려 있던 모든 새싹들이 생명을 틔워요. 이런 생명의 신비라든가 우리 인체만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자, 이런 세상의 모든 만물, 계절의 변화. 그리고 전도사님은 신기한 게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이 세상에는 남자와 여자로 나뉘어져 있죠. 그죠? 근데 남자와 여자가 똑같이 이 세상, 이 세상에는 반반씩 태어나요. 어떤 확률의 문제가 아니고 누가 그걸 조정하지 않으면, 그것을 컨트롤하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똑같이 오십 대 오십으로 태어날 수 있을까? 이것은 어떤 진화론으로 설명되는 것이 아니에요. 분명히 우리를 만드신, 이 세상을 만드신 어떤 분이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가 세 번째, 우리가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기초가 되는 증거, 이유가 뭐냐면 바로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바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 믿음의 조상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십일 장 오 절. 자, 시작.
아무도 그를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셨습니다.
성경은 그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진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였다고 증언합니다. 육 절. 육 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오는 자는 그가 계시다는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진정으로 믿어야 합니다. 칠 절에 또 한 명의 우리 믿음의 선배가 나옵니다. 시작. 믿음으로 요나는 그는 하나님께 순종해서 그의 가족을 구원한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세상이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지금 말씀이 잘못되었는데 노아예요. 믿음으로 노아는. 자, 성경에 나오는 모든 성경의 인물들은 누가 있을까요? 모세 할아버지, 요셉 할아버지, 아브라함 할아버지. 근데 성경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은 이 성경에 나오는 모든 믿음의 선배들이, 조상들이 어떠한 슈퍼히어로들이 아니에요. 어떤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아이언맨이나 슈퍼맨이라든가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와 똑같은 마음을 가진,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하지만 모세 할아버지는 홍해를 가르셨죠. 그리고 요셉 할아버지는 애굽의 총리가 돼요. 이 모든 과정들이 어떠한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고요. 바로 하나님의 믿고 우리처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행한 일들이에요. 그렇다면 전사님 말하고 싶은, 힘주어서 말하고 싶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증거 세 번째는 바로 이 믿음의 조상들이에요. 이 믿음의 조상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바로 지금까지 기독교는, 교회는, 바로 우리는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믿음의 조상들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 옆에 우리 친구들 말고 누가 있죠? 옆에 한번 둘러봐요. 우리 친구들 말고 어, 선생님. 바로 선생님들도 우리 믿음의 증거예요. 우리 선생님들이 돈을 받고 여러분들 섬기나요? 아니죠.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누가 뭘 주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 친구들 섬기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보다 일찍 나와서 여러분들 섬겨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사랑을 줘요. 왜 그럴까? 우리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왜 사랑으로 섬길 수 있을까? 바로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조상들처럼, 믿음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하는 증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이렇게 귀한 일이에요. 눈으로 보이는 세계도 있지만 눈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도 있어요. 그리고 눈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는 눈으로 보이는 세계보다 더 크고 더 깊은 세계예요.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그 세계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전사님이 한 인물을 소개하려고 그래요. 우리 친구들 노아 할아버지 알아요? 자, 노아 할아버지가 어떤 분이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노아 할아버지에게 이 세상이 너무 악하니까 노아야, 내가 이 땅을 비로 심판할 거야. 물로 이 세상을 쓸어버릴 거야. 그런데 너는 하나님을 잘 믿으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니까 너와 네 가족만 구원해 줄게. 그래서 네가 지금부터 언덕 꼭대기에다가 한번 배를 지어봐. 배를 지어봐. 근데 그래서 노아는 믿음으로 그 방주를 산 꼭대기에 지, 지을까요? 안 지을까요? 맞아요. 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는 가족들과 산 꼭대기에다가 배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때 사람들은 다 비웃어요. 노아를 보고, 아, 노아, 아, 미친 사람 아니야? 라고 비웃어요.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이렇게 쨍쨍한데 비가 온다고? 이 세상, 이 세상이 멸망한다고? 하지만 노아는 그 사람들의 조롱과 비난과 화살을 다 몸으로 받아요. 그리고 견뎌내요. 인내해요. 무엇을 믿고 인내하죠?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인내해요. 이 노아 할아버지 있던 것이 믿음이에요. 우리 친구들 앞으로 학교 생활하면서 친구들과 만나면서 교회 다닌다고 친, 사람들에게, 친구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놀릴 수도 있어요. 야, 하나님이 어딨냐? 그런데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똑바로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믿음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그 믿음이 있어요, 없어요? 바로 믿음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그 믿음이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도 환경에서도 하나님이 참 신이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한 메시아다, 구원자다라는 그 믿음이 있어요. 우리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일 장 육 절 말씀 다 같이 귀한 말씀이니까 다시 한번 또박또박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그가 계시다는 것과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자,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모든 것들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고 돈으로, 명예로, 힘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바로 우리 믿음이에요.
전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보이지 않는 세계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만드시고 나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이 믿음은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세상의 모든 보이는 것보다 이 믿음은 가장 가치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을 소유하고 이 믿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귀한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이 믿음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냐면 상급을 주세요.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그가 계시다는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친구들, 전사님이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보이지 않는 것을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 축복하세요. 바로 그 삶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인 거예요. 우리 주위에 있는 선생님들이 그 믿음의 증인들이에요. 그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했기 때문에 바로 이 자리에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이 믿음을 단련시키기 원해요. 그 믿음을 갖기 원해요. 혹시나 지금 우리 친구들 중에 이 믿음이 없는 친구들은 이 믿음을 갖기 원해요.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그가 계시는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것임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말씀이 우리 친구들 이 한 주 동안 살아가는 귀한 소망이 될 줄 믿습니다. 정말 귀한 것을 믿는 믿음, 정말 귀한 것과 귀하지 않는 것을 구별할 수 있는 믿음, 그 믿음이 우리 친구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번 우리 찬양하고 다 같이 이 믿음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거예요. 전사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배웠습니다. 세상에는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은 보이는 것보다 더 귀한 거예요. 가치 있는 거예요. 그 보이지 않는 것, 그 중에 제일은 바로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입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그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믿음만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 믿음만으로 세상을 반드시 이길 수 있어요. 다른 믿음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그 믿음을 소유하는 그런 귀한 우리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 우리 오늘 마지막에 부른 찬양이죠. 성령님, 어떤 찬양이죠? 환영합니다. 이 찬양 부르면서 성령님께 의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성령님, 저에게 찾아와 주세요. 하나님, 성령님, 나에게 아직 전도사님이 말한 믿음이 없습니다. 그냥 교회에 나오고 있지만 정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내 안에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전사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습니다. 느꼈습니다. 아, 보이지 않는, 않는 하나님 믿는 믿음이 참된 것이구나. 다른 그 모든 것보다 귀한 것이구나. 하나님, 내가 믿도록 해주세요. 나에게 믿음의 은사를 주세요. 세상의 모든 것보다 하나님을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 믿음의 은사를 내게 주셔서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우리 친구들 되기 원합니다.